안녕하십니까, 김명도입니다. 자, 오늘은 2009년도 9월 학평 16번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모의고사 문제이기도 하지만 내신에서 굉장히 자주 시험에 출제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서로 다른 부호의 두 실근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베타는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의 값보다 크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음의 근의 절대값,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5 정도? 그럼 양의 근의 절대값 3? 그럼 여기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이런 상태죠. 그럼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5하고 3을 본다면 두 수를 더하면 뭐가 나와요? 음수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은, 자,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 실근의 부호 문제는 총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합과 곱과 판별식을 써주는데요. 여기에서는 굳이 판별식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알파 베타라는 녀석이 그 ax 제곱에 플러스 bx에 플러스 c는 0이다 라고 했었을 때 a분의 c가 되고요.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데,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는 얘기는 a분의 c가 0보다 작다. 다시 말해서 ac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 있는 a 곱하기 c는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에다 음수를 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b제곱에다가 양수를 더하면 너는 양수가 확정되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판별식은 0보다 크다. 다시 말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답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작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차 항의 계수와 부호가 다르죠. 그래서 마이너스 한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1을 부등식의 양변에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1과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 a는 3보다 크거나 또는 a는 1보다 작다라는 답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답이 하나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알파 베타도 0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 상수항과 똑같다라고 봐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에 플러스 2는 0보다 작다. 다시 말해서 2보다는 a가 더 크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공통 부분을 찾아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수직선상에다 표현을 했을 때, 자, 3보다 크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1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a는 2보다는 크다라고 얘기를 했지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공통 범위는 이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a는 3보다 크다 해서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실근의 부호에 관련된 문제는 판별식과 함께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사용하는데, 특이하게 판별식에서 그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라는 말이 나오면 판별식에서가 아니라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판별식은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근의 곱과 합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아마 영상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맞출 수가 있을 텐데요. 혹시라도 영상을 봤는데 조금 이해가 안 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영상이 끝난 다음에 꼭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밴드에다가 이 문제를 항상 업데이트 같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그 화면 띄워놓고 직접 풀어보신 다음에 정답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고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설명을 들었을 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꼭 한번 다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문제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